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60대가 넘어가면 병원에 가는 횟수가 점점 늘어나죠. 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약. 약봉지가 두꺼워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시나요? 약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약은 증상을 관리하는 것이지만 음식은 우리 몸의 근본을 만들어주거든요. 특히 60대 이후에는 좋은 음식을 꾸준히 먹는 것만으로도 병원 관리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60대 이후 반드시 챙겨 드셔야 할 채소 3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채소들은 암 예방, 혈관 건강, 위장 건강에 특별히 효과가 있어서 천연약이라고 불러도 될 만큼 중요한 식품들입니다. 지금부터 각 채소의 효능과 가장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 질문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왜 60대 이후에는 채소가 특히 더 중요할까요? 60대가 넘어가면 우리 몸에 세 가지 큰 변화가 생깁니다. 첫째, 소화 흡수력이 떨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장의 운동성도 약해집니다. 그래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영양소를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게 되죠. 둘째, 대사 기능이 느려집니다. 신진대사가 느려지면서 몸속에 노폐물이 쌓이기 쉽고 염증이 생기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이것이 각종 만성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셋째, 면역력이 약해집니다. 암세포는 하루에도 수천 개씩 우리 몸에서 생깁니다. 젊을 때는 면역세포가 이것을 잘 제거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능력이 떨어지죠. 바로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채소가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채소에는 항산화 성분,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우리 몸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특히 오늘 소개할 세 가지 채소는 60대 이후 가장 조심해야 할 암, 심혈관 질환, 위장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채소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천연 항암제라고 불릴 만큼 암 예방 효과가 뛰어난 채소입니다. 브로콜리의 주요 효능. 1. 강력한 항암 효과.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세포가 스스로 죽도록 유도하는 작용을 합니다. 특히 대장암, 폐암, 위암, 전립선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도 브로콜리를 암 예방식품 1순위로 꼽고 있습니다. 2. 뼈 건강 강화. 브로콜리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K는 칼슘이 뼈에 잘 흡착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60대 이후 골다공증과 골절은 정말 조심해야 하는데 브로콜리를 꾸준히 드시면 뼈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3. 해독 작용. 브로콜리는 간의 해독 기능을 도와줍니다. 우리 몸에 쌓인 독소와 중금속을 배출하는 데 효과적이죠.
브로콜리, 이렇게 먹어야 효과적입니다. 브로콜리는 조리 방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잘못 조리하면 좋은 영양소가 다 파괴되거든요. 가장 좋은 조리법 찜. 브로콜리를 한 입 크기로 자릅니다. 찜기에 물을 붓고 팔팔 끓입니다. 브로콜리를 넣고 5분만 찝니다. 색이 선명한 녹색으로 변하면 바로 꺼냅니다. 참기름과 소금을 살짝 뿌려서 드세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물에 오래 삶기 설포라판이 물에 녹아 없어집니다. 전자레인지에 오래 돌리기 영양소 파괴. 기름에 튀기기 칼로리만 높아집니다. 권장 섭취량. 일주일에 3, 4회 한 번에 한 움큼 약 100g 정도가 적당합니다. 보관 팁. 브로콜리는 냉장 보관해도 3, 4일이면 영양소가 많이 손실됩니다. 가능하면 구입 후 빨리 조리해서 드시고 남은 것은 데쳐서 냉동 보관하세요. 두 번째 채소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혈액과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채소입니다. 시금치의 주요 효능. 1. 혈액 생성과 순환 개선. 시금치에는 엽산과 철분이 아주 풍부합니다. 엽산은 적혈구 생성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엽산이 부족하면 빈혈이 생기고 쉽게 피로해지며 어지럼증을 느끼게 됩니다. 철분은 혈액 속 헤모글로빈의 주요 구성 성분입니다. 산소를 온몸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죠. 2. 심혈관 질환 예방. 시금치의 엽산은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을 낮춰줍니다. 호모시스테인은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혈전을 만들어 심근경색과 뇌졸중의 원인이 되는 물질입니다. 또한 시금치에는 질산염이 들어있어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3. 눈 건강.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노인성 황반변성과 백내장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 올바르게 먹는 방법. 시금치는 반드시 데쳐서 드셔야 합니다. 왜 데쳐야 할까요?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수산은 칼슘과 결합해서 신장 결석을 만들 수 있고 특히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데치면 수산의 40에서 50%가 물에 녹아나가기 때문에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시금치 나물 만드는 법. 시금치를 깨끗이 씻습니다. 끓는 물에 30초에서 1분만 데칩니다. 너무 오래 데치지 마세요. 찬물에 헹궈서 떫은 맛을 제거합니다. 물기를 꼭 짜냅니다. 참기름, 다진 마늘, 깨소금, 소금으로 간을 합니다. 다양한 활용법. 된장국에 넣기, 계란과 함께 볶기, 나물 무침으로 반찬 만들기, 밥에 비빔밥으로 먹기. 권장 섭취량. 일주일에 4, 5회 한 번에 데친 시금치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흡수율 높이는 팁. 시금치의 철분은 비타민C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3배 이상 높아집니다. 식사 후 귤이나 토마토 같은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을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채소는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위장 건강의 지킴이라고 할 수 있는 채소입니다.
양배추의 주요 효능. 1위 점막 보호와 위궤양 치료. 양배추에는 비타민 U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S-메틸메티오닌인데 이것이 비타민 U로 불립니다. 비타민 U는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손상된 위벽을 재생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위궤양 치료제 중에 양배추 추출물로 만든 약이 있을 정도입니다. 속쓰림, 위염, 위궤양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이 강력한 항염 작용. 양배추에는 설포라판, 인돌, 이소티오시아네이트 같은 항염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관절염, 혈관염증, 장염증 등 몸 전체의 만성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망암 효과. 양배추는 십자화과 채소로 대장암과 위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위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사해독과 면역력 강화. 양배추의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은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몸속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죠. 양배추 다양하게 먹는 방법. 양배추는 생으로 먹어도 좋고 익혀 먹어도 좋습니다. 1. 양배추즙 위장 건강에 최고. 양배추 잎 3, 4장 약 100g. 사과 14개 단맛 보완. 물 반 컵. 믹서기에 갈아서 아침 공복에 마십니다. 처음에는 맛이 낯설 수 있으니 사과나 꿀을 조금 넣어도 좋습니다. 2. 양배추 샐러드 생으로 먹기. 양배추를 채 썰어 소금을 살짝 뿌려 10분 놔둡니다. 숨이 죽으면 물기를 짜냅니다. 식초, 올리브유, 레몬즙을 섞어 드레싱을 만듭니다. 버무려서 드세요. 3. 양배추 쌈. 양배추를 살짝 쪄서 부드럽게 만듭니다. 된장이나 쌈장에 찍어 밥과 함께 드세요. 4. 양배추 볶음. 양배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릅니다. 올리브유에 마늘을 볶다가 양배추를 넣습니다. 소금으로 간하고 살짝만 볶아 아삭한 식감을 유지합니다. 권장 섭취량. 매일 생양배추 기준 100에서 200g이 적당합니다. 양배추즙은 하루 1, 2잔이 좋습니다. 주의사항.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분들은 생양배추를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1, 2회 적당량은 괜찮지만 대량으로 매일 드시는 것은 피하세요. 가족 모두가 함께 먹으면 더 좋습니다. 건강은 온 가족의 문제니까요. 특히 손주들도 어릴 때부터 이런 채소에 익숙해지면 평생 건강한 식습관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채소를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브로콜리 암 예방과 뼈 건강의 수호자, 시금치 혈액과 심혈관 건강의 지킴이, 양배추 위장 건강과 염증 제거의 명약. 이 세 가지 채소는 60대 이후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약은 증상을 관리하지만 음식은 몸의 근본을 만듭니다. 약이 아니라 습관이 당신을 살립니다. 작은 한 숟가락이 내일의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이 중 한 가지만 올려보세요. 그게 시작입니다. 일주일만 실천해보세요. 한 달만 계속해보세요. 분명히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좋은 음식을 먹는 습관이 쌓이면 1년 후, 2년 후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60대 이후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